또, 또! 어이없이 너무 빨리 죽어버리는 이 조루 배터리. 스마트한 건 좋은데 자꾸 금세 배터리가 닳아버리니 방법은 오로지 하나! 충전! 충전! 시도 때도 없는 충전뿐이랍니다. 많은 스마트폰 유저들의 공통적인 생활 패턴이 있습니다. 바로 USB 포트만 보면 무조건 충전시키는 거죠. 워낙 배터리가 조르니 별 수 없는 일이지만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른 충전 속도를 위해 머리를 굴려보던 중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USB 삼 점 영은 전송 속도가 빨라지고 흐르는 전류량도 대폭 늘었다던데, 그렇다면 USB 삼 점 영에 충전하면 충전 속도가 빨라지지 않을까 하는 뭐 그런 생각? <laughs> 역시 전 천재인가 봅니다. <laughs> 아, 이거 너무 아, 고품격 지름신 소환 물어봐실험실 계속 고고! 테스트는 완전 방전 상태에서 백 퍼센트 완전 충전이 될 때까지의 시간을 측정했고, 완전 충전을 확인하기 위해 스마트폰을 켠 상태로 진행했습니다. 그럼 이제 실험 고고! 그런데 예상된 결과 완전 무산! USB 이 점 영 포트나 삼 점 영 포트나 충전 속도는 크게 차이가 없었습니다. 대체 왜? 왜? 분명 이 점 영보다는 삼 점 영의 출력 전력량이 많다고 들었는데 왜 그럴까요? 아마 삼 점 영 전용 케이블이 아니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만 명확한 답은 대략 저 멀리에. 억울한 마음에 충전 시 소모되는 전력량을 체크해보기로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큰 차이가 없군요. 이러니 차이가 날 리가 없지. 그렇다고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여기저기 자료를 뒤지던 중 몇몇 메인보드사에서 내놓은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면 급속 충전을 누릴 수 있다는 것. 역시 희망은 있다. 다시 테스트 고고!
급속 충전을 위한 소프트웨어는 아수스의 aicharger, 기가바이트의 온오프 차지, 엠에스아이의 aicharger, 애즈락의 앱차저 등이 있답니다. 그중 기가바이트의 모델을 선정! 소프트웨어를 깔고 바로 테스트에 들어갔습니다. 덜덜덜. 그런데 이게 웬일? 또, 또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빠르다면서 어찌된 일인지 소프트웨어도 깔았고 USB on/off 충전 포트에서도 USB 삼 점 영 포트에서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대체 왜? 말군, 대체 이거 왜 이래? 말군의 말을 듣고 다시 재도전! 열심히 스트릭의 드라이버를 깔고 다시 테스트 시작! 한 시간 후 십팔 퍼센트, 두 시간 후 삼십육 퍼센트, 세 시간 후 오십오 퍼센트? 아, 나... 총 다섯 시간 십이 분 소요. 결국 충전 시간은 똑같았습니다. 말군! 이게 뭐야? 말군의 말대로 아이폰을 연결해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확연한 충전 시간 단축 효과 발생! 정말 상콤한 결과인데요. 아이폰이 아닌 비아이폰 유저들의 입장에서는 참담한 결과네요. 조루인 우리의 스마트폰을 위해 컴퓨터의 USB 포트로 보다 빨리 충전할 방법을 찾아드리려 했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이런 이런.
아이폰이 아닌 바에야 정공법으로는 나오는 게 없네요. 그냥 느리지만 쓰던 포트 계속 이용하시고요. 괜찮으시면 정품 충전기를 쓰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우울한 실험 결과 죄송합니다. 이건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이야기인데요. 사실 USB 케이블을 개조해 충전 속도를 빠르게 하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테스트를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요. 잠시 더 고민해보고 보너스로 나중에 다뤄볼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 <laughs>